안녕하세요. 오늘은 꼭 필요한 룬 종류 그리고 룬 세팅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 마우스를 잘 봐주세요. 좌측 아래에 있는 전투준비 먼저 들어가신 다음에 여기에 룬 보이죠? 룬 여기에서 이 화살표를 눌러서 여기 인벤토리를 들어가시면 되는데, 먼저 게임을 새로 시작하신 분들은 여기 좌측 아래에 있는 룬 특정 카드 적용 중, 이게 적용 중일 거예요. 그래가지고 웬만한 룬은 다 오 레벨로 사용을 하고 계실 겁니다. 한 달 동안 이게 무료라서 이 이벤트로 뿌리는 게 정말 많아요. 여기 우측 상단에 있는 룬 조각도 정말 많이 뿌리고 있고, 이렇게 한 달 동안 오 레벨 룬도 공짜로 사용할 수 있고, 이렇게 해자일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옛날에 펜타스톰을 할 때는 이런 이벤트가 단 하나도 없었거든요. 정말 짰어요. 그래가지고 오 레벨 룬들을 풀로 맞추려고 하면은 펜타스톰의 경우는 몇 달이 걸렸거든요. 근데 여기는 금방금방 맞출 수 있더라고요. 먼저 꼭 필요한 룬 종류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룬에 들어가서 인벤토리를 눌러보시면 여기에 엄청 많은 룬들이 있죠. 근데 여기에서 우리가 봐야 될 거는 좌측 아래에 있는 룬 레벨 필터링 오 레벨을 누르신 다음에 확인을 하셔야 돼요. 왜냐면은 일 레벨부터 사 레벨까지는 중요하지 않아요. 어차피 오 레벨까지 다 레벨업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 내가 어떤 룬을 가지고 있는지 먼저 확인을 하시는 거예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홍월, 이변, 숙명 이렇게 해가지고 보유 열 개 보이시죠? 최대 열 개까지밖에 보유가 안 되거든요. 이런 식으로 가지고 있는데, 그러면은 제가 지금부터 꼭 필요한 룬 종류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하나하나 설명을 하면서. 먼저 계속룬입니다. 계속룬 같은 경우에는 펜타스톰에서는 신검이라고 불렸고요. 이 룬 같은 경우에는 여포, 펜타스톰에서는 말록이 주로 사용했던 룬입니다. 왜냐면 말록 같은 경우, 여포 같은 경우에는 Q로 한번 긁고 나서 위에 그 표식이 생긴 다음에 한번 더 긁으면 그때부터는 뭐예요? 고정 데미지가 들어가요. 그래서 물관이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공격력만 높으면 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 계속룬을 사용을 하는 거고요. 그리고 이 홍월, 홍월룬 같은 경우에는 펜타스톰으로 치면은 각성룬입니다. 어, 이 홍월룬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어, 대표적으로 사용하는 챔피언으로는 하야테가 있죠. 펜타스톰. 그럼 여기에선 마르코폴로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마르코폴로를 주로 사용하시는 분이라면은 꼭 필요한 룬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 이 이변룬은 어, 펜타스톰으로 치면은 맹공룬입니다. 맹공룬. 그래서 이 이변룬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의 암살자 챔 아니면은 전사형 챔들이 사용하는 룬으로서, 그래서 본인이 정글이나 아니면은 topline을 주로 하신다 그러면은 꼭 이 이변룬을 오 레벨까지 올리시길 바랍니다. 자, 그리고 다음 이 숙명룬 같은 경우에는 펜타스톰으로 치면은 황금룬, 황금룬인데 황금룬 같은 경우에는 이제 로머들이 정말 많이 사용한 룬이죠. 로머 뭐 util 서폿이라던가 아니면은 탱커형 서폿이라던가 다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로머를 한다, 탱커를 주로 한다 그러면은 꼭 이 룬을 업그레이드를 하시길 바랍니다. 다음은 악몽룬. 악몽룬 같은 경우에는 펜타스톰으로 치면은 고독룬입니다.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마법 공격력이랑 마법 관통이 붙어있기 때문에 미드, 미드에서 정말 많이 사용한 룬입니다. 정글, 이제 에이피 정글도 사용을 하고요. 그래서 미드나 아니면 에이피 정글을 하시는 분들이라면 꼭 업그레이드를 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이제 다음 화근룬. 이 화근룬 같은 경우에는 펜타스톰으로 치면은 분노룬입니다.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대부분의 원딜러들이 사용하고 있는 룬이죠. 그래서 내가 원딜을 주로 한다 그러면 꼭 필요한 룬입니다. 자, 그리고 다음 이 사냥룬. 이거 같은 경우에는 펜타스톰으로 치면은 정령룬, 공속과 이속이 붙어있는, 그래서 이거는 정말 많이 사용하는 룬이에요. 로머, 그 다음에 원딜, mid, top, 정글. 이거는 범용성이 가장 좋은 룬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거는 꼭 업그레이드 해놓는 걸 추천드려요. 그리고 다음 약탈인데, 약탈 같은 경우에는 펜타스톰에서는 그렇게 막 이렇게 선호도가 높은 룬은 아니었어요. 원딜들이 사용을 하긴 했었는데 한 두세 개 정도? 많으면 다섯 개 정도를 넣어가지고 유지력을 높이는 용도로 사용을 하긴 했는데, 그래서 저는 한 다섯 개 정도만 해놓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그리고 다 넘어가고요. 이 조화룬 같은 경우에는 펜타스톰으로 치면 가호룬인데, 이것도 어, 로머가 가장 많이 사용하기는 하지만 어, 이제 간혹 가다가 미드나 아니면은 다크, topline 이런 데서도 이제 뭐 한 다섯 개나 두세 개 정도 섞어가지고 사용하기도 해요. 그래서 이거는 음, 좀 여유가 있으신 분들은 하시는 걸 이제 추천을 드려요. 아니면 한 다섯 개 정도만 하셔도 되고요. 여유가 있으면 열 개 다 해도 되고. 자, 그리고 이 은닉 룬인데 이거는 펜타스톰으로 치면은 사륙 룬입니다. 공속이 그렇게 중요하지 않고 이제 한 방 한 방이 중요한 그런 챔들이 사용하기에 정말 좋은 룬이죠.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암살자나 아니면은 스킬 딜로 이제 한 방 한 방 좀 많은 데미지를 넣는 챔들을 사용하신다 그러면은 정령 다음으로 추천드립니다. 이건 이제 물리 공격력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죠? 여기 사냥룬에는 공속이 붙어 있고요. 이 차이입니다. 이동 속도는 똑같은데, 그래서 이제 내가 어떤 챔을 사용하고 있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시고, 어, 필요하면은 이것도 레벨업을 해놓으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자, 다음으로 이제 또 넘어가야죠. 이거는 이제 중간에 있는 룬이죠. 펜타스톰으로 치면은 펜타스톰 이거 빨간색, 이거 중앙에 있는 거고, 이게, 이게 첫 번째고, 두 번째, 이게 세 번째, 초록색 세 번째죠. 자, 여기 정찰룬인데 이 정찰룬 같은 경우에는 펜타스톰에서는 발톱룬이었습니다. 발톱, 뭐 맹정 발 많이 들어봤죠? 이렇게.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것도 정글이나 아니면 top, 이렇게 스킬 딜 위주 암살자들이 쓰는 룬입니다. 물리 공격이랑 물리 관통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리고 여기 심한 공격 속도랑 마법 관통이 들어가 있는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펜타스톰으로 치면은 뭐예요? 오염룬, 고가오, 어? 고가정오 많이 들어봤죠? 그래서 이것도 이제 미드 아니면은 에이피 정글 이런 애들이 정말 많이 사용하는 룬입니다. 그래서 내가 미드를 하면 꼭 필요하겠죠? 자, 그리고 공허룬 마지막인데, 공허룬 같은 경우에는 펜타스톰으로 치면 용맹룬입니다. 용맹룬, 황가용, 황가정용 이런 거 많이 들어봤죠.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에는 체력이랑 쿨 타임 감소가 들어있기 때문에 로머, 탱커형 로머나 아니면 그냥 뭐 util roamer 이런 애들이 사용한 룬입니다. 그래서 내 주 포지션이 로머다, 탱커다 그러면은 이제 꼭 레벨업을 해놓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펜타스톰 후반기, 후반기쯤에 정말 많이 사용했던 룬 중에 하나인데 그게 뭐냐면은 권한 룬이라고 마법방으로 올린 룬이었거든요. 이 영험 룬이거든요. 왜냐면 이제 로머 같은 경우에는 일 레벨에 시작하자마자 미드로 뛰어가지고 미드랑 이 대 이 교전을 많이 해요.
미드 성크를 하려고. 그러면은 미드로 주로 오는 챔이 다 에이피이기 때문에 거기에서 좀 많이 맞는 경우도 생기거든요. 그러면은 거기서 좀 힘싸움을 이기기 위해서 이 마법방어 룬을 끼고서 가는 경우도 정말 많았습니다. 그래서 내가 이제 룬 조각이 너무 많다, 그리고 로머를 많이 한다, 그럼 이것도 올려놓으시는 거를 예, 추천을 드립니다. 그러면은 이 룬 레벨업을 어떻게 해야 되냐? 먼저 이 미획득으로 돼 있잖아요. 오 레벨을 눌렀을 때 클릭을 하시고 레벨업하기 누른 다음에 이걸 최대로 누르세요. 최대로 하면 열 개가 되잖아요. 뭐 내가 다섯 개만 할 거다, 그럼 다섯 개를 누르셔도 되는데 최대로 누르시고 여기 오 레벨로 레벨업을 누르시면 됩니다. 이렇게 누르면은 레벨업이 되죠. 자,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다음으로 룬 세팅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요. 룬 세팅하는 방법은 내가 직접 하나하나 눌러가지고 세팅하는 방법도 있거든요. 여기에서 어떻게 하냐, 룬을 그냥 다 빼는 거예요. 전체 해제를 눌러서 여기 오, 저, 오른쪽 하단에 보이죠? 전체 해제. 전체 해제를 누른 다음에 눌러서 여기 오른쪽에 이렇게 하나하나 눌러가지고 하시는 방법도 있고요. 자, 보면은 그러면 저는 요-, 여기 조커 같은 경우에는 치명타룬을 사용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면은 여기에서 이제 정령룬 넣어주고, 그 다음에 그래서 발톱룬, 여기 정찰룬 넣어주고, 아, 이렇게 하시는 방법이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오른쪽 하단에 추천 세트 있죠. 이걸 누르고 인기를 눌러보시면 여기에 많이 하고 승률이 높은 사람들 위주로 이렇게 랭크에 올라가 있는데, 이거를 이제 일괄 적용을 눌러가지고 사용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여기는 이제 템트리랑 룬이랑 같이 적용이 되기 때문에 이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해서 영상을 마치도록 하고요. 영상을 봤는데도 모르는 부분이 있으신 분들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댓글을 보고 답변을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